어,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신약성경 이십삼 면입니다. 예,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오후 찬양 예배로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들 모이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성령으로 주님의 뜨거운 임재가 느껴지는 주님 그런 강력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오로지 주님의 영광 높이는 그런 예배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저는 모태신앙으로 지금 이십육 년을 살아오면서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왔습니다. 또 이렇게 시대가 발전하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멀리 사는 해외에 있는 목사님들의 설교까지도 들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설교는 말씀을 들은, 듣는데 흡입력이 좋고, 또 어떤 설교는 하나님 영광을 높이는 예배인 건 알겠는데 저 목사님이 도대체 뭘 말하고자 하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그런 말씀도 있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오후 찬양 예배 앞에 서기까지 어, 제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면서 또 이 자리를 두고 기도를 하면서 특별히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아, 하나님, 저도 이 강단에 서서 담대하게 말씀을 전할 때 성도분들에게 심령을 울리는 그런 주님의 강력한 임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를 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아, 그런데 막상 이 자리에 지금 서보니 입술이 떨리는 게 혹시 느껴지시나요? 네, 생각보다 많이 떨리고 또 이 말씀을 말하면서도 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지금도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 주간 오늘 말씀을 두고 준비를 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설교를 잘 듣고 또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은 익숙한데 왜 이 예배가 끝나는 순간 집에 도착하면, 아니 집에 도착하면도 아니고 이 예배문을 나가는 순간 왜 삶으로, 도, 삶으로 돌아갔을 때 우리는 여전히 망설이게 될까? 분명히 예배를 드렸는데 월요일이 되어서 중요한 선택의 기로를 앞에 두고 우리는 여전히 주저하게 될까? 사실 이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은 저 혼자만의 고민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수십 년간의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한 번쯤, 한 번쯤 생각해봤을 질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때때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변하지 않은 채 살아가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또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나는 분명 예배를 드리고 집에 돌아왔는데 왜 다시 한 주를 살아갈 때 이렇게 망설일까? 믿음이 있다고 말은 하는데 그 삶의 중요한 결정들 앞에서는 왜 우리는 이렇게 한없이 작아질까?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이 질문 앞에서 우리들에게 왜 더 결단하지 못했냐? 라고 다그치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그 이유, 천국을 먼저 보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이 비유에서 예수님은 천국을 찾는 사람보다 만나는 사람을 보여주신다는 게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오늘 비유에서 예수님은 천국을 찾으러 달려가고 노력하는 사람이 아니라 발견한 사람을 보여주십니다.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결단을 하거나 뭐 사십 일 금식기도, 삼십 일 금식기도, 일주일 금식기도를 작정기도를 할 때도 때로는 있지만은 대부분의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람들의 간증이나 성도님들의 개인의 삶을 보면은 우연히 어느 날 갑자기 문득 익숙하게 듣던 하나님의 말씀이 갑자기 내 가슴을 찌르면서 하나, 하나님 앞에 무너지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셨을, 하셨을 것 같아요. 모두 다 발견했다는 공통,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우리 신앙과 유사한 것 같아요. 아, 잠시 제 얘기를 드리자면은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천, 이천십칠 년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련회를 갔습니다. 그곳에서, 그곳에서 기도를 한 시간, 두 시간, 진짜 기도만 한 시간, 두 시간 하는데 기도 시간에 수련회 목사님이 자꾸 손을 들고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손을 들고 소리를 지르면서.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 아, 모태신앙이라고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그냥 평범한 모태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꾸 손을 들라고 하니까 아, 저도 좀 짜증이 나가지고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을 던지고 싶더라고요. 밖 위로, 강단으로. 그만하라고.
그러다가 문득 옆자리 사람을 보는데, 옆자리 옆에 있는 학생들을 보는데, 아, 손을 들고 뜨겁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저 사람들이 저렇게 기도하는 이유가 뭘까? 나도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고 싶다. 그래서 아, 그래, 한 번만 해보자. 어차피 이박 삼 일 동안 여기 수련회 사람들 만났다가 다시 전국으로 흩어지게 될 텐데 어차피 창피할 거 없다. 그때 당시에 목사님이, 목사님이 하시던 말씀이 죄를 고백해라. 네가 알고 있는 크고 작은 은밀한 죄들을 고백해라. 그래서 제가 고백을 했어요. 뭐 부모님 지갑에서 돈 뺐던 것도 고백을 하고, 뭐 동생들한테 하지 못할 말들 했던 거. 아, 그렇게 기도를, 음, 옆 사람을 신경 쓰지 않고 하니까 갑자기 제 마음에 평안과 위로가 찾아오면서, 아, 이 사람들이 이래서 기도를 그렇게 해왔구나 하는 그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영광 앞에 제가 고개를 못 들이겠더라고요. 발견은 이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교회 학교 때부터 하나님은 이런 거야, 하나님 나라는 이런 거야, 천국은 이런 거야, 지옥은 이런 거야, 하나님 어떻게 믿어야 돼, 이런 설명들은 하지만 그 천국과 그 하나님, 그 존재를 우리가 발, 우연히 발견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보화를 만난 뒤 이 사람의 기준이 완전히 바뀌, 바뀝니다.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기뻐하여 돌아가서 라는 이 구절에서 이 사람의 태도가 보입니다. 기뻐하여 돌아가서라는 말에서 우리는 이 사람의 기준이 바뀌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보다 이 땅에 묻힌 보화의 가치가 더 크다는 것을 이 사람 머리에서는 보화를 본 순간 이미 결정이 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전부를 팔았다는 행동보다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행동을 했는지 그 이유를 먼저 설명하십니다. 때때로 우리 신앙에 힘들어지는 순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걸어온 길들과 신앙의 길들과 노력들, 내가 교회에서 하는 봉사들이, 봉사들이 모두 헛된 노력 같고, 때로는 신앙의 회의감이 들면서 아, 주일날 늦잠 자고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놀고 싶은 대로 놀고 돈을 마음대로 쓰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쩔 때는 저도 아, 그냥 나도 저렇게 마음 편하게 살 걸 뭐하러 하나님한테 그때 십칠 년도에 나를 드리겠다고 결심을 해가지고 내가 이 고생을 하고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었었습니다.
때때로는 이십 년도와 이십일 년도에 때때로는 찬양팀 봉사활동을 하는데 찬양팀 단원들이 잠수 타고 늦잠 자서 안 오고 할 때 저 혼자 피아노 없이 반주 없이 찬양 인도를 했던 경험을 생각하면은 제 마음이 되게 힘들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래서 도망치듯이 군대를 갔었는데 마음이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또한 저만의 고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 안에 중요하다고 여기는 그 가치가 교회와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세상 것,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 내 눈에 보기 좋은 것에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아직 가치가 분명하지 않은데 아직 천국에 대한 가치가 내 안에 기준이, 내 안에 시선이 올바르지 않은데 어, 결단부터 하려고 하고 순종하고 교회에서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하니까 어느 순간 그 수고와 봉사와 모든 것들이 짐으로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러나 천국의 가치를 정확히 아는 사람들, 그 나라를 실제로 경험하고 그 나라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그 순종이 희생이 아니라 신앙생활의 당연한 선택이 되는 거예요. 혹시 이 말씀 중에 지금까지 내가 그러면 한 봉사와 수고는 모두 헛된 거냐, 의미가 없냐 라고 하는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수고를 가볍게 여기신다기보다는 왜 그렇게 수고하는지 그 이유를 먼저 보라고 이 비유를 통해서 얘기하고 계십니다. 보화를 아직 만나지 못한 채 하는 봉사는 언젠간 지칩니다. 내가 아니라고 해도 사람의 눈을 의식하고 사람의 시선들을 의식하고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을 의식하지만 그 보화를 만난, 진정으로 만난 사람은 내가 무엇에 전부를 걸어야 되는지 그 이유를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수고를 감당할 충분한 이유를 먼저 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 비유는 우리에게 어디까지 걸 수 있냐, 어디까지 갈 수 있냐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화를 발견한 사람의 그 끝은 마지막에 결국엔 그 밭을 다 샀다는 겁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이 사람과 우리 성도님들 다른 사람 찝지 말고 우리 성도님들 개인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는 이 천국을 위해서 전부를 걸 수 있겠냐? 너는 날 위해서 전부를 걸 수 있겠냐? 예수님의 그 말씀이 여러분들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서의 전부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사유재산 또는 헌금 또는 뭐 봉사의 개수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네 삶의 주도권, 너의 삶의 주도권을 나한테 어디까지 걸 수 있겠냐?
내 인생의 방향을 내가 쥐고 살 것인지, 아니면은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인지 오늘 하나님께서 선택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억지로 그 밭을 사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왜 그 밭을 샀는지 그 이유를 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나는 지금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천국을, 천국이라는 거를 그냥 내 신앙생활에, 내 인생의 그냥 좋은 선택지들 중에 하나로 보시는지, 아니면은 내 삶의 기준으로 두고 그 말씀을 기준으로 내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맡길 것인지, 그래서 내 삶의 모든 것을 주님께 걸 수 있는지. 오늘은 우리 삶에서 여러분들 무언가 봉사를 더하거나 헌금을 더하거나 뭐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빼라고 하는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이 보화인지 알고 그 보화를 향해 방향을 다시 설정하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천국에 내 인생의 전부를 걸 가치가 있다. 그리고 비로소 하나님이 부르실 때 주님과 일대일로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주님께는 그 전부를 거는 게 별거 아니었는데 나는 진짜 힘들었습니다 하면서 주님 품 안에서 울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찬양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유를 보라고 하신 그 이유를 보게 하시고 또 깨닫게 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오로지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 영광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는지, 내 삶의 주도권을 어디에 맡길 것인지 하나님 결단할 수 있는, 그리고 교회를 떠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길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아, 오후 찬양 예배 오신 성도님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처음이라는 주보를 보고 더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오늘 오후 예배 후에 감사합니다. <laughs> 오후 예배 후에 예산 재직회 및 공동의회 있습니다. 또 우리 교육부 겨울 성경 캠프 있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교육부서 어, 하나님의 시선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시선이 주목하고 있는데 성도님들이 더 힘을 모아서 우리 교육부서 위해서, 교육부서가 살아야 다음 세대가 살고 다음 세대가 살아야 교회의 미래가 있습니다.
기부금 영수증 사무실에 신청해 주시기 바라면서, 바라면서 찬송가 삼백구십사 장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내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이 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감화 교통하시는 역사하심이 밭에 감추인 그 보화를, 보화의 가치를 알고 그것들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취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기 원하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이 나라와 온 세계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다시 한 번 더 우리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네, 우리 예배를 마치고요. 어, 이 시간 우리 어, 재직회와 공동 예결산, 재직회 공동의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